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채널영남 상주방송 아나운서 이지혜입니다. 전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병 코로나19 확산에 대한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에선 코로나19 확진자가 한 명도 없어서 타 지역에 비해 청정지대라고 불리기도 했지만 대구에서 31번째 확진자가 발생함에 따라 지역사회의 긴장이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는 감염병입니다. 그만큼 예방수칙을 철저히 지키는 게 중요하겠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손 씻기의 생활화입니다. 기침이나 재채기 후에도 손을 씻어야 하고요. 외출 후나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 다녀오면 반드시 비누를 이용해서 물에 30초 이상 꼼꼼하게 씻어야겠습니다. 의료기관이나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 방문할 땐 마스크를 착용하고 마스크가 없으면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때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는 등 기침 예절을 준수해야 합니다. 코로나19의 감염 경로는 호흡기라는 점을 유의해서 눈, 코, 입을 만지지 않도록 하고요. 증상이 의심되는 경우 의료기관에 방문하지 않고 보건소나 질병관리본부 콜센터 1339로 문의한 후 선별진료소에서 우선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이때 의료진에게 반드시 해외 여행력을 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시민 여러분의 협심이 중요하겠습니다. 상주방송 시청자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현명하게 이 위기를 잘 이겨내 주시기 바랍니다. 경북 북부권 선거구 주민궐기대회가 열렸습니다. 채널영남 상주방송과 상주상무프로축구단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상주시 보건소가 코로나19에 대응해 방역기동 태스크포스팀을 편성했습니다. 2월 18일 상주문화회관에서는 경북 북부권 선거구를 지역생활 여건에 맞게 재조정하라는 주민들의 대대적인 궐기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궐기대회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구 바로잡기 상주지역 남정일 공동대표를 비롯한 상주시 40여 개 단체와 울릉군을 비롯한 경북 북부권 12개 시군에서 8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각 시군 대표자들의 모두 발언으로 시작됐습니다. 이번 대회 외에도 그동안 불합리하게 지정된 선거구를 바로잡기 위한 경북 북부권 시군 릴레이 결의대회와 국회 방문 등의 일정이 예정돼 있습니다.
이번 촉구대회를 시작으로 해당 단체는 제21회 국회의원 선거구를 지역 주민과 지역 유권자들이 공감할 수 있는 선거구로 새롭게 재조정할 것을 강력하고 지속적으로 요구할 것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채널영남 상주방송과 상주상무 프로축구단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2월 18일 오후 3시 상주상무 프로축구단 회의실에서 진행한 협약식엔 채널영남 상주방송 최병택 대표와 상주상무 프로축구단 신봉철 대표이사 그리고 양기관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협약에 따라 상주방송은 구단 소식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보도하며 시민축구단으로 거듭나기 위해 지역방송으로서 함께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또 경기장 내 채널영남 상주방송의 전광판 광고가 게재됩니다. 홈 경기장인 상주시민운동장에는 넓고 쾌적한 경기장뿐만 아니라 VR 체험관과 작은 경기장 그리고 구단의 역사를 알 수 있는 전시관과 기념품 가게가 마련돼 있어 시민 누구나 즐길 수 있습니다. 상주 상무 프로축구단의 무한한 발전을 위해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상주 상무 프로축구단의 무한한 발전을 위해 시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시 보건소가 코로나19에 대응해 방역기동 태스크포스팀을 편성했습니다. 상주시 보건소는 2월 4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확산 방지와 적극적이고 신속한 대응을 위해 방역기동 태스크포스팀을 편성하고 방역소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보건소는 특히 2월 6일부터는 시민들의 왕래가 잦은 버스터미널, 시청 등에 열 감지 카메라를 설치해 발열 여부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을 위해 예방 수칙을 집중 교육하고 지난 1월 말엔 마스크와 손소독제, 기구소독제 등 7천여 개를 배부한 바 있습니다. 어린이집, 경로당 및 취약계층 등에게 보건용 마스크, 손소독제 등 2만 5천여 개를 추가로 배부할 예정입니다. 방역기동 TF팀은 지난 2월 6일 시청사와 읍면동, 산하 공공기관, 터미널 등의 다중이용시설과 더불어 버스와 택시에도 특별 방역소독을 실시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우도시 상주에서 네 쌍둥이 송아지가 탄생했습니다. 상주시 함창읍 태봉리의 한 축산농인 김광배 씨의 한우는 지난 14일 5시간에 걸쳐 암송아지 2마리, 수송아지 2마리 등 총 4마리를 순산했습니다. 이에 대해 축산 전문가들은 한우가 쌍둥이를 출산할 확률이 1% 미만인데 세 쌍둥이도 아닌 네 쌍둥이를 낳는 경우는 매우 드문 사례라고 밝혔습니다. 한우 사육두수가 최상위권인 상주에서 생긴 기록적인 일에 매우 기쁘고 경사스럽다는 소감과 함께 상주 시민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상주교육지원청이 2월 4일 상주시청 소회의실에서 상주교육지원청과 상주시청 관계자 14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0년 상주미래교육지구 사업계획 사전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상주미래교육지구 사업은 지난 8월 경상북도 교육청의 경북미래교육지구 공모사업에 선정돼 2020년부터 4년간 지자체와 도교육청으로부터 연간 각 2억의 예산을 받아 학교와 지역사회의 소통과 협력으로 지역교육 공동체를 구축해 참된 사람, 따뜻한 상주교육 실현을 목표로 기획되고 있습니다. 이날 사전설명회에서는 그동안 기획팀 및 준비위원들의 협의회와 선진지 방문을 통해 수립한 2020년 상주미래교육지구 사업계획에 대해 설명하고 추진 방안을 의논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향후 상주미래교육지구는 소통과 협력의 상주교육 거버넌스를 구축하고 상주의 특성을 반영한 자율적인 미래교육과정 운영과 마을 교육 공동체를 통해 모두에게 따뜻한 교육기회 제공이라는 3대 추진 과제로 2020년 3월부터 본격적으로 사업을 전개하게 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제21대 국회의원 및 상주시장 재선거 선거사범 수사상황실 개소식이 진행됐습니다. 선거사범 수사상황실은 오는 4월 15일 실시되는 선거 중점 단속으로 금품선거와 흑색선전, 여론조작, 선거폭력과 더불어 불법단체 동원과 공무원 등의 불법 선거 개입, 가짜뉴스 같은 허위사실 공표, SNS 등을 이용한 선거법 위반 행위를 중점 단속할 방침입니다. 특히 선거범죄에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24시간 선거사범 수사 상황을 유지관리하면서 우발 상황이 발생하면 완벽한 초등 조치는 물론 선거관리위원회와 핫라인을 구축해 빈틈없는 선거 치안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상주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